자, 이번 시간에는 어, 표준과 표준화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표준하면 어, 어, 선뜻 이렇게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죠. 그래서 우리 생활 속에서 어떤 표준을 통해서 우리가 표준의 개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 주변에는 보면 테이블 매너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좌빵 우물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은 이제 좌측의 빵과 우측의 물이 나의 것이다. 이제 이게 이제 테이블 매너죠. 이런 것도 하나의 예, 표준이다. 이렇게 예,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표준과 표준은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니고 우리 생활 가까이에 있다. 그리고 우리는 표준 속에 예, 사실은 어, 생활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표준화는 언제 어디서나 동일한 제품으로 동일한 서비스 제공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맥도날드 같은 경우에 보면 어, 감자튀김을 익히는 온도와 시간, 야채를 크는 세기까지 모든 제품의 제조 공정을 표준화를 해서 어느 곳에서든지 동일한 제품으로 동일한 서비스 제공을 가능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의 그, 어, 양궁이죠. 예. 동일한 수준의 매뉴얼로 선수들을 훈련시키는 표준화의 힘이 결국은 삼십육 년 어, 제패의 원천이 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표준화는 지속 가능한 경쟁력의 원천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양궁이 이렇게 삼십육 년 동안 세계를 제패할 수 있는 원천은 어, 자율적인 운영, 어, 공유 시스템, 표준화 시스템, 기술과 지도 매뉴얼 작성을 활용해서 어, 통일된 매뉴얼로 지-, 지속적인 어, 지도자 워크숍을 통해서 지식을 공유하고, 어, 이렇게 표준화를 통해서 결국은, 어, 어, 세계 제패, 삼십육 년 제패의 원천이 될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이, 이제, 어, 또 표준화는 뭐 문제를 해결하는 솔루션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과거 이제 오바마 대통령의 의회 상하원 합동 연설 도중 한, 한 의원이, 공화당 의원이, 예, 당신 거짓말하고 있어 라고 외쳤, 외쳤었죠. 예, 그럴 때 이건 너무나 무례한, 무례하다. 그래서 미 하원에서는 의원들의 그 행동 지침을 만들었어요. 이 행동 지침도 하나의 예, 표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행동 지침에는, 어, 대통령에게 해도 되는 말, 하면 안 되는 말, 이렇게 지침을 정해서, 어, 문제를 해결했다, 이런 얘기죠. 음, 이런 것들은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매일 사무실에서 사용하는 이 에이포 용지, 예, 이것도 이제 국제 표준이죠. 예, 그래서 세계 어느 나라에 가든 어, 용어가, 용지의 크기가 아, 동일하다, 이런 얘기예요. 만약에 다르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에이포 용지 표준은 다양한 문서, 인쇄 작업 효율성을 높이고 전 세계적으로 호환성 확보하는 데 기여할 수 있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표준화의 힘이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팔레트라고 하는데, 물건을 적재하는 하나의 판입니다. 판. 판인데 이걸 이제 팔레트라고 그래요. 그래서 컨테이너의 표준화는 공간, 어, 팔레트 컨테이너 표준화는 공간 활용을 극대화한다, 이런 얘기죠. 물류 이동을 용이하게 하고, 어, 어, 물건의 운반을 용이하게 하는 이런 팔레트, 컨테이너 표준화, 아, 이런 것들이 공간 이용을 극대화할 수 있게 한다는 거예요. 네, 과거의 표준의 역할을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면, 어, 진시황제는 어, 표준화를 국가 통일의 수단으로 어, 활용했다, 이제 이런 얘기죠. 그래서 진시황은 어, 문자, 도량형, 도로의 폭. 그러니까 이 중국이 통일되기 전에 각 국가의 그 도로 폭이 다 달랐다고 해요. 근데 진시황은 각기 문자, 달랐던 문자, 도량형, 도로의 폭, 화폐 단위를 모두 표준화를 했죠. 그래서 그걸 토대로 중국 통일을 이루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포드 자동차 같은 경우는 표준화를 통해서 시장 통일을 했다, 아, 이런 얘기죠. 그래서 부품 공정 작업의 표준화, 과학 관리 기법, 모델 조립 시간 단축, 아, 이런 걸 통해서 시장을 통일했다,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오늘날의 표준화는 진짜 시장 지배 전략이죠. 그래서 과거에는 신상품을 개발하면 마케팅을 통해서 어 이제 시장을 지배했다면, 어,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는 뭡니까? 신상품, 그래서 특허를 통해서 어, 시장을 지배하기도 하고, 그런데 최근 이제 최신의 에, 트렌드는 뭐냐? 신상품, 특허, 이 특허를 이제 표준에 심는 거죠. 예, 그래서 표준 특허라고 하죠. 그래서 표준을 통해서 결국은 이제 시장을 지배, 지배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제품만 잘 만들고 마케팅 잘하고 또 우리 제품에 대한 어떤 특허가 있으면 시장을 지배를 했어요. 그러나 그는 이제 이제는 특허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신상품 특허는 기본이고, 이제 그런 내용을 표준에, 표준에 탑재해서 어, 모든 사람이 우리의 특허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하고, 특허 수수료를 통해서 시장을 지배하는 그러한 전략으로 어, 바뀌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 이제 유럽연합 같은 경우에는 표준화를 통해서 사회 경제 통합의 수단으로 적극 어, 활용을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유럽 표준으로 이 이유 각국 기술 기준을 어, 통일을 해요. 그래서 유럽 표준을 국제 표준으로 채택하는, 예, 이렇게 예, 시장 사회 경제 통합 수단으로 어, 유럽 같은 경우에 적극 활용하고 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날의 그 표준화의 역할 계속 합니다. 표준화는 승자 독식의 도구이다. 예, 그래서 어, 표준화를 통해서 결국 시장을 지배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표준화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표준화가 되지 않으면 이제 혼란과 사회적 비용이 증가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현재 그 지하철 시스템 일, 사 호선 같은 게 보면 어, 설비 기술 표준이 뒤죽박죽이다. 이제 이렇게 한마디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그 사 호선 같은 경우에 예, 남태령역과 선바위역 이렇게 경계로 나누어서 보면 남태령역까지는 서울 메트로가 관할하고 선바위역부터는 이제 코레일이 관할을 해요. 예, 그래서 어, 코레일은 교류를 사용하고 어, 메트로는 직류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어, 남태령역에서 그 선바위역 간에 가서 이제 전철을, 지하철을 타보시면 전류 방식이 바뀐다는 멘트가 나오면서 잠시 이제 불이 꺼지죠. 그게 뭐냐면 이제 직류와 교류가 변환기를 통해서 바꿔주는 어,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변환기들의 비용이 상당히 뭐 대당 억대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비용들이 발생을 하게 되죠. 만약에 뭐 직류나 교류로 하나로 통일이 된 표준화가 된다면 그런 비용들이 줄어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또 이게 보면 우측 통행, 좌측 통행, 통행이 또 방식이 또 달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좀 뒤죽박죽 되어 있다. 그래서 어, 결국 표준화가 되지 않으면 혼란과 사회적 비용이 증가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표준화가 되지 않으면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타이타닉호나 우리 세월호 같은 경우에 보면 구조 어, 절차와 방법이 없었다. 그리고 있었다 하더라도 준수하지 않았다. 이런 거죠. 어, 구조 매뉴얼 부재, 선상, 선장 탈출, 구조 절차가 미준수했고, 법 규정을 미준수했고, 구명보트가, 어, 타이타닉 같은 경우는 구명보트가 부족했다고 그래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세월호 같은 경우는 구조 변경했고 너무 과적했다. 그래서 어, 너무 한쪽으로 이제 파도에 휩쓸리면서 복원, 복원이 되지 않잖아요. 그렇죠? 배라고 하는 것은 복원력이 있어야 되는데, 예, 그래서 과적으로 인한 어떤 복원력 부실, 이런 걸로 인해서, 음, 그 다음에 이제 타이타닉 같은 선체 제작 과정의 품질 불량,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우리 세월호 같은 경우는 복원력 품질 기준 미준수, 부실 인증, 뭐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어, 이렇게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다. 결국 이제 표준화가 되지 않으면 모든 사고로 이어진다. 이런 교훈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표준화가 그만큼 음, 중요하다. 이제 그래서 표준이라고 하는, 표준화라고 하는 것은 표준을 정하고 그 표준을 잘 준수하는 거죠. 예, 그럴 때 이런 사고를 미연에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힘이 바로 표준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이제 표준에 성공하게 되면 이제 미국의 남북전쟁 같은 경우에 당시에 미국의 남북전쟁 소총 제작의 과정을 표준화한 아, 북부가 아, 남북전쟁에서 어, 승리를 하죠. 그러니까 호환성 개념을 도입을 해서 표준화된 부품을 생산하고 대량 생산을 통해서 소총 생산을 통해서 결국 전쟁에서 승리하는 그러한 어, 역할을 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결국은 표준화된 기술이 시장을 지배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이제 이 비디오 테이프 같은 경우에 이제, 어, 이제 일본 사례인데요. 소니사의 소니사 같은 경우는 이제 베타맥스 방식이고요. 어, 빅터사는 브이에이치 방식. 여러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브이에이치 방식을 채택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브이에이치 방식은 사실은 그 베타맥스 방식에 비해서 기술력이 좀 떨어져요. 그런데 빅터사 같은 경우에는 모든 국가에 이 브이에이치 방식의 기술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호환성 확보를 해요. 그래서 영화 제작사의 브이에이치 방식 테이프도 공급을 해요. 그래서 결국은 이게 이제 하나의 세계 국제 표준이 돼버린 거죠. 그런데 이 소니사의 베타맥스 방식은 기술의 우위를 점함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뭡니까? 표준화를 하지 않았어요. 예, 예. 베타 정책을 쓴 거죠. 예. 자, 자, 자기들만이 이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돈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을 지배하는 원천은 기술만으로는 이제 안 되는 시기, 시기가 됐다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 기술을 어, 세계 각국이 얼마나 많이 사용하느냐, 수요자가 얼마나 있느냐에 달려있다, 이런 얘기죠. 결국은. 그래서 표준화된 기술이 이제 시장을 지배한다. 그래서 어, 최근에는 이제 아이에스오나 국제표준화 기구에서도 어, 우리나라 이제 삼성이나 엘지나 뭐 이런 어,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어, 시, 시장을 지배하기 위해서 이런 자체적인 어, 표준 어, 전략 활동을 어, 열심히 하고 있죠. 이렇게 표준화에는 다양한 경제적 효과를 수반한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독일 딘 같은 경우에는 독일 딘 같은 지엔피 일 퍼센트, 기업 매출의 약 십 퍼센트가 상승한다, 이런 경제적 효과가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고요. 어, 영국의 이제 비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노동 생산성이 약 십삼 퍼센트가 아, 증가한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표준과 표준화에 대한 개념 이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표준이라고 하는 것은 음, 이 합의가 매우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해관계자의 합의에 의해서 제정이 된다. 이거는 만장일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제표준 같은 경우에도 어, 회원국의 약 삼분의 일 이상이 찬성을 하게 되면 그게 이제 국제표준으로 어, 확정이 되고 어, 그게 발행이 되죠. 그래서 예, 이 컨센서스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합의에 의해서 제정이 되고 또 인정된 기관, 그 표준화 기, 기, 기구, 단, 기관이 되겠죠. 어, 또 기구에서 또 승인이 돼야 돼요. 그 다음에 또 표준의 수준은 주어진 범위 내에서 최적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현재 기술 수준에서 최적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미래의 이런 기술 예단에서 어, 목표 달성할 수도 없는 미래 기술을 반영해서 표준을 음, 규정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합의를 거쳐 어, 표준의 결과가 반드시 최적의 수준을 보장할 수 없으므로 미래가 아닌 현재 기술로 구현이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적의 수준을 표준화하는 거죠. 아, 그런 음, 질서, 어, 수준의 질서 확립을 목적으로, 그 다음에 표준은 한 번 어, 사용하고 말 것을 표준화하는 게 아니에요. 공통적이고 반복적인 사용을 위해서 어, 이렇게 규칙, 지침 또는 특성을 제공하는 문서를 표준이다. 이렇게 아이에스오 아이씨 가이드 이에서 어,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표준화는 뭐냐? 이러한 지금 방금 설명드린 표준을 만드는 활동이다. 이렇게 예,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표준을 만드는 활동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표준화란 실제적이거나 잠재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주어진 범위 내에서 최적 수준의 질서 확립을 목적으로 공통적이고 반복적인 사용을 위한 규정을 만드는 활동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는 표준과 표준화의 정의를 이렇게 아이에스오 아이씨 가이드에 따라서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에스오 아이씨에서 이제 이렇게 표준화를 하는데, 그 주로 이제 만들어내는 표준들이 뭐냐, 유형이 뭐냐, 이런, 이런 얘기예요. 예, 아이에스오 아이씨에서 이제 그 표준화 대상으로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제 기본 표준, 그 다음에 어떤 용어에 대한 표준, 어떤 분야에, 특정 분야에 뭐 화학이다, 금속이다, 뭐 기계다, 이런 이제 분야가 있겠죠. 아, 그, 그 분야에 사용되는 용어, 용어에 대한 표준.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시험 방법, 어떤 품질 특성, 뭐 인장 강도다, 어, 그 다음에 화학 성분이다, 어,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시험 방법, 시험 방법, 이런 표준들을 주로 많이 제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품 표준, 뭐 아이에스오에서는 뭐 아이에스오 아이씨나 제품 표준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제정을 하지는 않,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제품 표준이, 제품이 충족해야 될 어떤 요구사항을 규정한 표준으로 이제 우리 제품 표준이라고 하는데, 이런 제품 표준.
그 다음에 어떤 프로세스 표준, 예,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프로세스에 대한 요구사항을 규정한 표준을 우리가 프로세스 표준이라고 하는데, 이런 프로세스 표준도 제정 보급하고, 그 다음에 서비스 표준, 예, 서비스 표준. 최근에는 이제 서비스 표준도 많이 예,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서비스 목적과의 부합성을 달성해서 서비스에 의해 충족되는 요구사항을 규정한 표준을 우리가 서비스 표준이라고 하는데, 이런 서비스 표준, 그 다음에 이제 인터페이스 표준, 그 다음에 제품 또는 시스템 상호 연결되는 시점에서 적합성에 관한 요구, 그렇죠. 상호 연결하는 그런 인터페이스에 대한 표준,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표준, 데이터 표준, 그 다음에 이제 경영 시스템 표준, 어, 이런 어, 표준들을 주로 이제 제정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 우리 이제 케이에스나 우리 단체 표준도 사실 요 국제 표준화 기구에서 정한 표준화 대상 범위 내에서 어 이제 우리도 어 이 표준을 제정하고 있죠. 케이에스 같은 경우 단체 표준 같은 경우에도 보면 이제 케이에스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우리나라는 뭐 제품 표준, 방법 표준, 전단 표준 이런 체계를 이제 구분을 하고 있는데, 제품 표준은 말 그대로 이제 제품에 대한 것들 주로, 그 다음에 이제 방법 표준은 주로, 주로 시험 방법들, 그 다음에 전달 표준은 이제 예, 여기서 말하는 뭐 기본 표준, 용어 표준, 뭐 서비스 표준, 뭐 경영 시스템 표준, 말 그대로 어떤 전달 목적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 케이에스는 전달 표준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아이에스오에서 정한 표준화 대상에 따라서 우리 케이에스도 이렇게 분리, 어, 구분만 달리할 뿐 이런 내용들을 어, 제정하고 보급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어, 표준과 어, 표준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